리얼리티 티비 프로그램 신랑 수업의 인기스타 강혜연이 입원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지며 한국 네티즌들 사이에 큰 파문을 일으켰다. 그러나 사건의 진짜 내용이 밝혀지면서 많은 사람들을 더욱 당황하게 만들었다. 병원 측은 공식 성명을 통해 강혜연이 극도의 스트레스와 신경 붕괴로 인해 입원 중이라는 사실을 발표했지만 가장 충격적인 것은 그녀의 방에서 다량의 수면제가 발견되었다는 점이다. 강혜연의 방에서 발견된 수면제 병들은 각각 상당한 양의 약물이 들어있었으며 이로 인해 대중은 강혜연이 왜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했는지에 대한 가슴 아픈 의문을 품게 되었다. 많은 사람들은 그녀가 성공한 젊은 스타임에도 불구하고 무엇이 그녀를 이렇게까지 힘들게 만들었는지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다. 특히 강혜연의 어머니가 딸의 입원 소식을 전해들은 후 강혜연의 전 애인인 에녹에게 급하게 도움을 청한 사실이 공개되며 더욱 충격을 안겼다. 어머니는 심각한 혼란 속에서 에녹아, 제발 우리 딸을 살려줘 라고 절규하며 그에게 전화를 걸었다. 이 전화를 받은 에녹은 당황스러워하면서도 마음 깊은 곳에서 묘한 아픔을 느꼈다. 오랜 시간 동안 연락이 끊긴 상태였지만 강혜연의 소식을 들은 에녹은 낯선 감정에 휩싸였다. 곧 갈게요. 에녹은 짧게 대답하며 전화를 끊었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당혹감과 슬픔이 묻어났다. 에녹은 비록 헤어진 연인이지만 여전히 강혜연에게 남아있는 감정과 미련을 억누를 수 없었다. 이 사건 뒤에 숨겨진 진실은 아직 명확하지 않다. 강혜연의 갑작스러운 입원과 수면제 과다 복용의 원인은 무엇일까? 그리고 그녀의 어머니가 왜 에녹에게 도움을 청했을까? 에녹은 과연 이 사건의 해결책이 될 수 있을까? 강혜연의 마음속에 숨겨진 고백은 여전히 미궁 속에 남아있다. 대중의 큰 관심이 집중되는 가운데 강혜연의 가족은 병원에서 처음으로 공식 성명을 발표했다. 가족은 강혜연이는 현재 의료 전문가들로부터 최고의 보살핌을 받고 있으며 가족들이 그녀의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전했다. 하지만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해결되지 않은 의문들이 남아있다. 강혜연은 왜 이런 어두운 상태에 빠져들었을까? 그리고 그녀의 방에서 발견된 다량의 수면제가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 많은 사람들은 이제 강혜연의 과거와 그녀의 삶 속에서 문제의 실마리를 찾으려 하고 있다. 그녀가 빠르게 회복하여 다시 밝은 모습으로 돌아오기를 모두가 간절히 바라고 있다. 다음 회차에서는 에녹이 강혜연의 상태를 알게 된 이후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리고 강혜연의 가족과 함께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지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질 예정이다.